이 시간 왕을 알현하라 마태복음 강해 스물세 번째 시간으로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새로운 것이 나오면 옛것은 기억 속으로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예수님의 등장으로 사람들은 이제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기 쉬웠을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교훈을 버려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쉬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신선하고 새로웠으며 또 율법을 뛰어넘는 그런 가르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우 현실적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의 입술에는 예상 밖의 말씀이 흘러나왔습니다. 그것이 십칠 절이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오히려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의 가르침을 폐하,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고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많은 군중들은 의외에 그런 말씀이 나오자 매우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달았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깨달은 죄 때문에 애통해야 한다고 그 죄가 용서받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죄를 깨달아 뉘우쳐 각성해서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해서 전에 지었던 죄가 사해지는 것은 <clears throat> 더더욱 아니지요. 천로역정에서 주인공 크리스천은 해석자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그 해석자의 집에서 일곱 개의 방을 또 이렇게 봅니다. 그 중에서 거실에서 다음과 같은 광경을 목격하는데 그 거실은 먼지가 수북히 쌓여있는 곳이었습니다. 해석자가 한 하인을 불러서 그 거실을 빗질을 하라고 시키자 수북히 쌓였던 먼지가 불일 듯 일어납니다. 앞이 보이지도 않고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의 먼지가 일어나는데 이윽고 그 해석자는 한 소년을 불러서 또 물을 떠다가 물을 또 뿌리라고 합니다. 소년은 그 해석자가 시키는 대로 물을 떠다가 거실에 물을 또 뿌립니다. 그러자 곧이어 자후, 안개처럼 아주 자욱했던 먼지가 가라앉더니 깨끗하게 거실이 청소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크리스천이 이 모습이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자 해석자는 말하기를 먼지는 인간의 죄를 나타내며 수북히 쌓여있는 것은 아직 드러나진 않았지만 또 우리, 우리의 어, 언제든지 또 이 시험이나 유혹에 반응하는 그런 원죄, 또 우리의 그런 마음의 상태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 빗은 율법을 상징하는데 빗으로 이 먼지를 쓸 때 일어나는 이 작용들은 바로 우리가 어떤 유혹거리가 생기면 불일 듯 일어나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뜻한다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소녀가 물을 뿌린 물은 바로 복음인데 이러한 죄는 이 복음으로 깨끗하게 또 어, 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어, 해석해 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주며 깨달은 죄는 복음으로 사함을 받아야 함을 일깨워주는 매우 지혜로운 비유라고 우리는 여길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소녀가 뿌린 물로서 율법이 깨닫게 해준 죄들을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의 말씀처럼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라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율법으로 구원받는 길은 매우 힘들고 고단한 여정이지만 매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은 그가 모든 죄의 값을 다 십자가에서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기만 하면, 그리고 입술로 고백만 하긴, 고백을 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얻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율법을 통한 구원보다 또 이 십자가를 통한 구원이 더 쉽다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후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 십칠 절 말씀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그럼 율법을 이제 지키지 않아도 되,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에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하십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너희가 율법을 버리던 말던 이 율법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까지 율법의 한 점이나 한 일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 이루, 이루리라 라고 하신 그 이루겠다 라고 하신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언의 성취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선지자들은 이 율법을 풀어서 백성들에게 설명하실 때, 어, 설명할 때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은 말 그대로 옛 약속입니다. 무엇을 약속한다는 말이죠? 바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나타내는 성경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입니다. 구약의 모든 요소 요소들은 구체적인 메시아를 선명하게 보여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희미하게 알 수 있게 또 계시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 이후의 사람들은 오실 메시아는 다윗과 같은 왕으로서, 세상에 힘 있는 왕으로서, 또 절대적인 어떤 그런 왕권을 가지고, 그리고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영토를 확정하고, 그리고 국권을 그 굳게, 굳게 할 뿐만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많은 그런 정복 사업을 통해서 나라의 어떤 그 위상을 드높이는 그런 왕으로서 이 메시아의 이미지를 갖게 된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 메시아와 직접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보면서 이 갭, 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실망하고 또 때로는 무시하고 경멸하며 또 죽이려고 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군대도 없었습니다. 군대는커녕 힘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집도 없이 떠돌아 다녔습니다. 한 끼 먹을 것도 제대로 마련할 그런 여력도 없어 보였습니다.
군중들에게는 인기가 많았지만 안식일에 자꾸 거슬리는 행동을 해서 밉보이기 일쑤였습니다. 또한 그를 따르는 제자들은 하나같이 똑똑한 사람 없, 없어 보였습니다. 주로 어부, 어부 출신이 대부분이었고 게다가 세리까지 있을 정도였으니 그에게 어떠한 희망이나 또 어떠한 소망을 그런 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를 믿느니 어, 차라리 내 주먹을 믿겠다라고 할 정도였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신 말씀과 행동의 정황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 율법에서 예언한 모든 일들을 이루고 계시며 또 최종적으로는 이루신 것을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나타내 보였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말입니까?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죽음을 보았, 보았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깨달은 사람은 매우 적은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그 매우 적은 소수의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이 구약의 모든 예언을 이루신 메시아임을 뒤늦게서야 깨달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공부하는 정통 학파에서 공부를 한 그런 어, 학자였습니다. 그는 율법에 능통했을 뿐만 아니라 역사와 언어와 철학에도 매우 탁월한 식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지식으로 예견해 볼 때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라 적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그의 추종자들은 모두 이단의 졸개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열심으로 그 졸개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죽이는데 제일 앞장서서 물불 가리지 않고 그가 또 섬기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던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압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임을 깨닫게 되자 그가 알고 있던 구약의 모든 흩어져 있는 구슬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실로 꿰어지게 됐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구약의 모든 약속과 그 모든 예언과 그 내용들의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더니 그 맞춰진 그림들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라는 멋진 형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사도 바울 그 내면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 내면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고 또 예수님이 오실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율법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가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율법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로 인해서 모든 제사법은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피로 세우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아직도 우리가 지금 구약시대에 살면 아직도 여전히 소와 양과 비둘기를 가지고 성전 앞에서 기다리고 또 그것을 잡으며 나의 개인의 어떤 죄를 또 어, 사함을 받아야 했겠죠. 예수님은 이와 같이 말씀하신 이유는 폐지된 제사법이라고 소홀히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구약에 기록된 비록 폐지는 되었지만 그 제사법을 통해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십자가가 얼마나 위대한지, 얼마나 존귀한지, 그리고 얼마나 유일한지 우리는 그 쓰여진 율법을 통해서 십자가의 위대함과 고결함을 재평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는 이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십자가를 볼 때 찬양과 감사와 존귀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십자가로 표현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구약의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째서 말입니까? 바로 우리는 신약시대에 살면서 이제는 희미하게 보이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확증하고 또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느끼며 또 받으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음식을 편식하는 것도 건강에 해롭지만 말씀을 내 취향대로 취사 선택하는 것도 영적 건강에 무척 해로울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는 작다고 불려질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 주로 이제 생선 먹듯이 읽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선 이렇게 어, 한 마리가 구워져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먹습니까? 먼저 몸통을 먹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을 먹고 그리고 머리 부분을 마지막으로 먹습니다. 이렇듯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 어, 이렇게 주 어려운 부분들은 좀 넘어가고 재미난 부분들, 뭐, 어, 이렇게 이야기식의 어떤 역사서 같은 경우는 뭐 재미있게 읽고 또 족보나 또 제사법 이런 거 나오면 또 넘어가고 그렇게 어, 읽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저도 이제 알고 그렇게 읽, 읽어왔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적용을 해보자면 물론 아주 세세한 것까지도 막 연구하고 깊이 있게 또 생각하고 묵상해야 되겠지만 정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는 말에 어떠한 부분도 예외를 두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적용점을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며 또 한평생 말씀을 손에 놓지 않는 그러한 신실한 그런 제자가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